배꼽손 안녕하세요. 말랑닥터입니다. 좋아요, 구독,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이들이 항문, 그러니까 똥꼬가 가렵다고 표현을 한다거나 아프다고 하거나 아니면 막 긁고 있거나 가려운 것처럼 바닥에다가 막 엉덩이를 문대고 있다거나 이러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게 아이가 한두 번 그러다가 말면 모르겠는데 하루가 가고 이틀이 가도 계속 가렵다고 하면 이거 뭐 요충, 기생충 이런 거 아니야? 라고 분명히 생각이 드실 겁니다. 진료 보다 보면 꼭 한 번씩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아이가 항문이 가렵다고 하는데 기생충약, 구충제를 먹어야 할까요? 라고 말이에요. 오늘은 이 항문 가려움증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릴 겁니다. 일단 요충부터 짚고 갈게요. 당연히 요충이 있으면 항문이 가렵습니다. 그것도 엄청 막 견디지 못할 정도로 가려워요. 근데 제가 종종 드렸던 얘기, 한국은 이제 많이 깨끗한 나라예요. 물론 아직도 엄청 지저분한 곳이 있기는 해요. 제가 몇 년 전에 남대문 시장 간 적이 있는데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한 3, 4년? 비빔밥이랑 칼국수 뭐 이런 거 파는데 유명하다 그래서 갔었는데 이렇게 밥 먹는데 저기서 뭐가 움직여요. 이렇게 쓱 봤더니 쥐야. 아 진짜 내가 잘못 봤나 생각했다니까요. 다시 생각해도 좀 이렇게 역겨운데 아무튼 그런 곳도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깨끗해졌다. 그래서 기생충도 많이 줄었다. 2021년 1년 동안 전국에서 환자가 83명밖에 없었어요. 한국 인구가 전체 5천만 명인데 그 중에 83명이면 뭐 이것부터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겠어요? 그러면 이제 다른 이유는 뭐가 있냐면요. 항문소양증, 항문가려움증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병 이름을 붙여놓긴 했지만 결국은 항문이 가려운 병이라는 얘기예요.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이 항문소양증이 나타날 수 있고요. 앞서 얘기 드렸던 요충도 항문소양증이 나타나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대변을 보고 난 이후에 항문을 깨끗이 안 닦아서 생기기도 하고 너무 깨끗하게 심하게 닦다 보니까 생기기도 해요. 항문에는 주름이 엄청 많잖아요. 응가를 했는데 잘 안 닦인 것 같아서 진짜 막 피가 나도록 닦아도 주름 사이사이에는 미세하게 대변들이 껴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자극 때문에 가려울 수도 있고, 진짜로 너무 세게 닦았다. 특히 왜 그 공중화장실 같은 데 있는 거칠거칠한 티슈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닦다 보면은 항문이 연하다 보니까 잘 손상이 되긴 해요. 그래서 그렇게 손상이 되거나 아니면 진짜로 피가 나거나 상처가 나거나 그러면 그 부분의 염증 반응 때문에 가려울 수도 있고요. 아이 씻길 때 항문 쪽을 비누 같은 걸로 너무 깨끗하게 씻어도 항문에 있는 점액질 같은 게 벗겨지면서 가려울 수도 있고, 또 너무 뜨거운 물로 씻어도 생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 아이가 변비가 있거나 변이 너무 단단하게 뭉쳐있는 상태면 아이가 방구를 낄 때 대변이 미세하게 가루 같은 것들이 새어나와서, 그러니까 뭐 똥방구 같은 거를 껴서 그 대변 가루가 항문에 묻어있다 보니까 항문이 가려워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경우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는 우유나 유제품 같은 거, 아이스크림 같은 걸 먹고 난 이후에 응가를 하고 나면 항문이 가려워지는 경우도 있고, 조금 큰 애들 같은 경우는 매운 거나 너무 신 거, 자극적인 거 이런 것들을 먹고 난 이후에 항문이 가려워지는 경우들도 간혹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정말 문제인 경우도 있죠. 예를 들면 항문에 치질이 있다든지 항문이 찢어졌다든지 이런 경우들, 항문 검사를 해봐야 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아이가 아토피나 건선, 습진 이런 것들이 있어서 항문이 가려운 경우들도 있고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병인 경우에는 당연히 치료를 해줘야겠죠. 그러니까 일단 병원을 가서 확인을 해봐야 하긴 한다는 얘기입니다. 항문 자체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변비나 아토피 이런 것들이 원인이라면 적당한 연고나 아니면 먹는 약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 좋아질 수 있단 말이죠. 사용하지 않는 경우 증상이 길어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충, 그래요. 요충일 수도 있죠. 이런 것도 결국은 병원 가서 검사해보고 만약 요충이 맞다면 구충제를 먹어서 해결하면 되는 거고요. 산화아연이 들어있는 이런 기저귀 크림이나 아니면 바세린 이런 것들을 항문에 발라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어른들이 항문이 아프거나 치질이 있을 때 쓰는 통증 연고 같은 것들은 권하지 않아요. 걔네들은 보통 마취 성분의 약이 들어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건 애들이 가끔 알러지가 있는 아이들도 또 있거든요. 아이가 항문이 가렵다고 하거나 평소에 자주 가렵다고 하는 아이라면 티슈나 물티슈를 쓰는 것보다는 물로 씻겨주는 편이 훨씬 좋습니다. 아이가 어느 정도 크면 쪼그려 앉을 수 있잖아요. 쪼그려 앉아서 샤워기 같은 걸로 씻겨주면 되죠. 비데가 있는 집이라면 비데를 쓰는 것도 괜찮고요. 만약 꼭 물티슈를 써야 될 상황이면 그냥 일반 우리 손 닦는 물티슈 같은 것들 말고 가급적 아이들 쓰는 순한 물티슈, 특히나 알코올 성분 같은 게 들어가 있지 않은 물티슈를 사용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렇게 깨끗하게 물로 잘 씻겨줬으면 이제 물기가 남아있지 않게 잘 말려주고 이런 로션이나 크림 같은 것들 한 번 더 발라주면 당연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렇게 한 2, 3일 정도 관리하면 보통 가려운 증상은 없어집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데도 증상이 좀 더 오래 가면 병원을 한번 가보는 게 좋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